자, 507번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fx는 x3제곱 마이너스 3 괄호 a 플러스 1의 x제곱 마이너스 4ax 플러스 2가 임의의 실수 두 x1, x2에 대하여, 자, 많이 보던 거네. x1, x2가 다르면 fx1과 fx2가 다르다. 가 성립하도록 하는 모든 정수 a의 값의 합은이라고 했어. 자, 요게 무슨 표현이니? 바로 1대1 함수다라는 거잖아. 1대1 함수다. 자, 그죠? 1대1 함수야. 그럼 1대1 함수의 특징이 뭐냐면, 자, 기억나는지 모르겠다. 증가함수이거나 감소함수, 즉 계속 증가하거나 계속 감소하는 함수였다 라는 게 기억이 나야 되는데, 자, 그런데 얘가 지금 3차 함수고요. x 세제곱의 계수가 양수란 말이야. 그지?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야. 그렇다면 얘가 지금 얘는 어떤 함수여야 된다? 자, 1대1 함수는 증가 또는 감소 함수여야 하는데, 자, 이쪽으로 가서 얘가 지금 양수니까, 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이므로 그렇다면 fx는 무슨 함수여야 한다? 자, 증가 함수여야 한다. 자, 그렇다면 자, 얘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우리가 항상 무엇을 봤더라? f'x를 봤잖아. 자, f'x의 조건을 보자. f'x는 3x제곱 마이너스 6 괄호 a 플러스 1의 x 마이너스 4a 이렇게 되지? 자, 그럼 생각을 해봐. 얘가 증가함수이기 위해서는 f'x가 어떤 상태가 되어야 되는지 잘 생각을 해봐. 바로 x축을 기준으로 우리가 표를 그렸을 때 플러스 이 상태가 되어 있어야 되잖아. 얘가 플러스, 그러니까 모든 실수에 대해서 얘가 플러스라야 얘가 증가함수가 되죠. 그죠? 즉, 다시 말하면 fx가 증가함수가 되기 위해서는 f'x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자, 그러기 위해선 이런 상태의 그림이 되어야 하니까 결론적으로 f'x의 판별식 d가 0보다 작거나 같아야겠지. 자, 이렇게 되는 거야. 다시 한번 1대1 함수야. 1대1 함수는 증가하거나 감소하는 함수라 해야 되는데 fx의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니까 얘는 증가함수라 해야 돼. 자, 얘가 증가함수가 되기 위해선 f'x가 어떤 형태? 바로 모든 실수에 대해서 플러스라 해야 되니까 그림이 이렇게 그려져야 된다는 거지. 즉 f'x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그러려면 자, 여기 봐. 판별식 d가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겠죠. 자, 그래서 F'x의 판별식 d, 그때 얘가 짝수니까 4분의 d가 자, 짝수 2로 나누면 3이죠. 그럼 b' 제곱 b제곱 그러니까 b' 제곱, 아이고야, 뭐야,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ac, 그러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ac 12a가 0보다 작거나 같다. 이걸 풀어야 되겠지. 자, 전개를 하기 전에 3, 9하고 12가 3의 배수니까 3으로 나누고 시작해도 되겠네. 그지? 그러면 자, a제곱, 3a제곱 플러스 2a 그러면 6a 플러스 1이니까 3 플러스 4a 이렇게 되겠죠? 자, 정리를 하면 3a제곱 플러스 10a 플러스 3 0보다 작거나 같다. 자, 이건 1, 3, 3, 1 이렇게 인수분해 되겠다. 그죠? 1, 3, 3, 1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a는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3분의 1보다 작거나 같다는 범위가 나오지. 자, 그럼 이 범위 내에 이것을 만족하는 모든 정수의 값이라고 했으니까 계산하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까지 되겠네. 자, 얘네를 모두 뭐하라? 더하여라 그랬잖아. 이거 안 써도 그냥 해도 되는데. 그지? 그럼 계산하면 얼마? 마이너스 6 이렇게 되는 거죠.